일상의 편의와 안전을 돕는 소중한 보조기기. 하지만 체계적인 관리가 없다면 오히려 불편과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대전 충남지역본부가 충남보조기기센터와 협력하여 어르신의 경험과 역량을 활용하는 새로운 시범사업을 시작합니다. 전문적인 직무교육을 이수한 보조기기 관리원은 보조기기의 세척과 소독 그리고 꼼꼼한 점검을 통해 위생과 안전성을 높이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어르신의 전문성이 우리 이웃의 안전한 일상을 만듭니다. 보조기기 관리원은 체계적인 직무교육을 바탕으로 전문적인 유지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까지 세심하게 세척하고 소독하며 작은 부품 하나까지 꼼꼼히 점검하여 파손과 고장을 예방합니다.
이번 사업의 장기적인 목표는 충청남도 전 지역에 보조기기 유지관리 서비스를 제공해서 지역 간 격차를 해소하고 더 많은 노인 일자리 창출로 연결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휠체어의 이물질을 제거하거나 바퀴 공기압을 확인하는 등 기본 점검과 관리 중심의 활동을 우선적으로 합니다. 이를 통해 지역사회에서 보조기기 관리원이 전문성과 공공성을 갖춘 생활 밀착형 돌봄 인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병원이 함께 참여하게 된 이유는 저희 병원에서도 보조기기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을 소독하고 세척한다고 하셔서 병원 이미지 상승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병원 차원에서는 어, 환자분들 감염 예방과 또 안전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가에서 하는 일에 함께 동참한다는 하나의 자부심, 이런 것도 상당히 저에게는 큰 하나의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크든 적든 좌우지간에 매월 받는 급여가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고 앞으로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청소해주지 또 소독해주지 너무 좋은 거 있지. 최고야, 최고, 최고.
어르신의 전문성이 만드는 안전한 사회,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 함께 만들어갑니다.